는 사람들이 이런 노래에서 기대하는 톤과 톤의 질감이 있는데 이게 황복이노 자신있게 멋있게 불러서 좋겠는데 가슴 느낌이 돼야 되니까 무대에서 목소리랑 이게 되게 매력 있어요 뭔가 재즈 같으면서도 차갑기도 했다가 다좀 <laughs> 이렇게 뻔뻔하게 무대에서 할수 있는 그런 에너지는 되게 좋은 것 같거든요 strong, 모든 사운드를 딱 안고 내가 거기서 이제 이제 완성된 음악으로 딱 가는거죠 좋은 톤같은게 색깔이 있는거 같아요 호흡을 내는 만큼 그냥 소리도 같이 나오는 연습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아마 울림도 조금 더좋아지거 와서. 잘해요. 잘한다는 얘기 많이 들을 거고 계속 정말 수십 번 수백 번 가면 돼요. 열심히 파이팅 하세요 호흡을 좀 흘려보내면 걸린 것들이 같이 좀 빠져나와요 걸려서도.